오늘 말씀은 역대하 팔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서로 마주보는 집이 있었습니다. 너무 가까워 때론 민망하기까지 했죠. 본의 아니게 상대편 집안을 속속들이 들여다볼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앞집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희뿌연 안개 낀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분은 앞집을 자신도 모르게 비난하게 되었습니다. 집 청소 좀 잘하고 살지 얼마나 창문을 닦지 않았으면 보이지 않을까 하며 비난을 했습니다. 어느 봄날 이 부인은 자신의 집을 대청소하게 됐죠. 산뜻하게 봄을 맞이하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청소를 다하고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건너편 집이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자신의 집 창문을 안 닦아 희뿌옇게 앞집이 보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지 않습니까? 뭐 묻은 개가 겨묻은 개 탓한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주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오 절에 비판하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너로 네 눈 속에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우리는 누구나 손쉽게 보면 본대로 들으면 들은 대로 남을 판단하며 정죄하기 쉽습니다. 허물을 보고 자신을 돌아보는 거울로 삼기는커녕 도마 위에 올려놓고 난도질을 하죠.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하는 얘기가 있고 뒤가 구린 사람이 더더욱 그렇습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나단 선지자가 그의 엄청난 죄악을 깨우치기 위해서 그에게 왔습니다. 왕의 채통도 있고 해서 나단 선지자는 비유의 이야기를 통하여 다윗의 잘못을 깨닫고 스스로 회개할 수 있도록 우회적으로 말을 하게 됩니다. 한 부자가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아 손님을 대접했다고 하니까 다윗은 자신이 부자와 같은 자는 모르고 부자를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벼룩이 간을 내먹지 그럴 수 있느냐고 씩씩댑니다. 이를 지켜보던 나단 선지자가 기가 막혀 부자가 바로 당신이요. 그제서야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남들을 비난하는데 우리는 선수입니다. 덮어주는 데는 어설프기 그지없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칠 년 동안 솔로몬이 성전 건축에 이어 십사 년 동안 자신의 거할 성을 그는 무려 십삼 년에 걸쳐 짓게 되죠. 자연 건축하는데 많은 자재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노동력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이 노동력을 솔로몬은 어떻게 충당하게 됐습니까? 이에 칠 절로 팔 절에 무릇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하였으며 그 땅에 남아있는 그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솔로몬이 가나안 칠족속에 가나안 사람을 종삼아 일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니죠. 이는 창세기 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구 장에 보면 온 인류의 죄악으로 가득 차 하나님은 물심판을 단행하게 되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산 노아와 그의 가족만이 구원을 얻게 됩니다. 물이 빠지고 노아는 포도 농사를 짓고 포도를 잘 숙성시켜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다 보니 그만 대취하여 열이 났던지 그만 그는 거실에서 알몸으로 골아떨어지게 됩니다. 이 모습을 며느리가 목격했다면 남사스러운 일인데 다행히 가나안의 아비 함이 이를 목격하고 그는 자리를 빠져나와 셈과 야벳 형제들에게 알락굴라리하며 어, 이 사실을 알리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어, 셈과 야벳은 뒷걸음치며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줬습니다. 술에서 깨어난 노아는 함을 향해 너희 아들 가나안은 형제의 종이 종이 될 것이다 말했고 말 그대로 솔로몬 때 그렇게 된 것이죠. 조상의 그러한 죄로 인해서 후손이 종노릇하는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이는 큰 죄값을 치르게 된 것이죠. 부모에게 가장 큰 고통은 자신이 고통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나의, 남의 허물을 들추는 사람이 아니라 덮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허물을 들추고 비난하는 것이 우리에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싸주고 축복하는 삶 또한 축복이 부메랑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할렐루야.